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알테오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요, 지금 이 중요한 구간을 지켜주면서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 플러스 칠 퍼센트대 상승 중에 있죠. 어, 매매 동향을 보면은요, 지금 이 기관의 수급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동안 매도했던 물량들을 지금 가격대에서 거의 그냥 쓸어 담는 수준이에요. 특히나 어제, 어제 좀 크게 매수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강한 반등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요, 오늘, 어, 호재가 또 터졌죠. 비만약. 네, 이 비만 치료제가 강하게 크게 성장함에 따라서, 어, 면역 항암제인 키트루다가 글로벌 매출 일 위 자리를 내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오늘 딱 이렇게 기사가 나와줬죠. 비만약 성장에도 글로벌 매출 일 위, 면역항암제 키트루다. 자, 그리고 이거는 또 며칠 지난 기사이기는 합니다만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시장에서 제일 많이 팔릴 약은 일 위 키트루다. 키트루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출 일 위 연속 기록. 자, 여기 첨부된 이 표를 보시면요, 잘 안 보이니까 확대를 좀 할게요. 자, 이 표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키트루다 매출은요 이백오십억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추정치는요 이백구십일억 달러, 한화로 약 사십이조 원이죠. 자, 게다가 내년 추정치요, 이천이십오 년 내년 추정치는 삼백십육억 달러입니다. 자, 어마어마한 매출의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어, 물론 지금 이 비만 치료제를 만드는 뭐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의 매출 성장도 꽤나 강하게 나타나겠지만 이 매출 성장이라는 게요, 비만 치료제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죠. 네, 면역 항암제에도 해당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다른 의약품들이 이 키트루다를 따라잡으려면 한참 멀었다라는 게 그냥 한눈에 보여지시죠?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은요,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메이저 수급이 반영이 되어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자리, 여기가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죠. 그동안 수차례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했었던, 또 여러 차례 바닥으로 작용을 했었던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어, 의도적으로 살짝 살짝 이탈을 시키면서 이 개인들의 손절, 이 개인들의 수익 실현 매도를 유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량을 기관들이 다 쓸어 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동안 팔았던 물량들을 지금 이 가격대에서 이 저점에서 한꺼번에 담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알테오젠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요. 결국은 이 상승, 이 상승이 시작됐던 자리죠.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제 여기서 추세를 돌릴 거란 말이에요. 이 이평선들을 돌파를 하면서 사실상 지금 구간에는요, 큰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횡보를 했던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주가를 다시 올릴 수가 있다. 여기 박스의 상단을 돌파하면서, 자, 알테오젠 지금 뭐가 뒷받침이 됩니까? 기대감, 재료, 앞으로 터질 일정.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박순재 대표가 일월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라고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고요. 자, 일월에 진짜 재료와 호재가 터질 겁니다. 지금 알테오젠은요, 단순하게 머크, 키트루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이 알테오젠의 이 제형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 분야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에스씨 기술, 이게 여러 분야에 적용이 될 거고요. 또 이 기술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독보적이다. 네. 그리고 또 그 특허, 어, 특허는 뭐 문제 소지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알테오젠은요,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 전혀 걱정하실 게 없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지금 이 추세가 전환이 되고 이 바닥에 잡히는 신호가 나오면, 어, 진짜 이 바닥에 잡혔을 때는 우리가 과감하게 대응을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 도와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일일이 주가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뉴스도 보고 뭐 다 못하잖아요. 본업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어떤 타점에서 비중을 또 얼마나 싣고 어떻게 진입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결정도 어려우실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알테오젠과 관련한 각종 뉴스, 이슈, 재료, 일정 이런 정보들 뿐만이 아니라요. 어, 수급이나 변수에 따라서 계속해서 바뀌는 이 타점, 대응 전략 등 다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정보방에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대응을 하실 때 훨씬 더 수월하시겠죠? 자, 텔레그램 정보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별도로 뭐 입장료니 수수료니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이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앞에 두 글자 알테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대박 종목은요, 바로 트럼프 관련주입니다. 어, 이제 일월 이십일 트럼프 정부가 정식으로 출범을 하죠. 이 트럼프는 취임 초기부터 강력한 경제적 변화와 새로운 정책들을 예고했습니다. 트럼프의 주요 정책 방향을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감세 정책이에요. 트럼프는 법인세를 대폭 낮추겠다고 선언하며 기업 활동을 장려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이는 미국 기업들의 순이익 증가를 목표로 한 것으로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프라 투자 확대입니다. 도로, 공항, 철도 등 인프라 재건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공약은 관련 산업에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죠. 이런 공약 덕분에 전통 산업의 주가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호무역주의 강화입니다. 트럼프는 자국민 우선주의를 선호하죠. 아메리칸 퍼스트. 어, 이는 해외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 내 제조업과 고용 창출을 강조한 정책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국내에서는 오히려 이 관세에서 자유로운 종목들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은 에너지 산업 활성화입니다. 석탄, 석유, 천연가스와 같은 이 화석 연료 산업을 다시 활성화하겠다는 약속도 이 트럼프 행정부의 큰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라거나 하는 분야에서는 이 트럼프 리스크라는 악재로 반영이 되었었죠. 자, 이와 같은 내용으로 최근에는 탄소 중립, 이 씨씨유에스 산업에 다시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트럼프 정책들을 기반으로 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주식 분야는 크게 일곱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거는 최근에 트럼프가 그 뉴욕 증권거래소 증시 개장 행사에 방문해서 연설을 했었던 내용과도, 어, 좀 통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트럼프가 찍어준 답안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 트럼프 연설을 조금 요약을 해보면은요. 먼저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강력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결국은 이거는 이제 감세 정책과 연동되는 내용이죠. 법인세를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겠다고 했고요. 어, 미국에 투자하는 기업, 개인의 신속하게 승인 허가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생산을 팍팍 늘릴 것이며 물가는 안정될 거라고 했고요. 또 금융 규제를 풀어줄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암호화폐의 승자가 될 것이며 특히 전력이 부족한 상황임을 잘 알고 있다고 했죠. 여기서 원전을 계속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이 트럼프의 정책과 엔와이에스이 연설 기반으로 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주식 분야는 대략 이렇게 일곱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대박 종목 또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대박 종목은 기존에 추천을 드렸던 것처럼 한 종목에 국한해서가 아니라요. 이 트럼프 정부 출범 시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자료를 준비해 두었고요. 지금 이 내용들은 그 자료들의 일부예요. 단기성으로 보고 마무리할 종목이 아니라요. 이 트럼프 정부 출범 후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어 제가 기존에 드렸었던 종목들보다는 어쩌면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트럼프 이 기에서 나도 주식으로 목돈 마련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해당 대박 종목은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